지금까지 이런 관제 시스템은 없었다. 음성 녹음을 통한 해상교통관제 정보 수집 시스템 설계 및 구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스템 배경을 담은 서론을 중심으로 시스템 설계와 구현, 결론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해상교통관제 시스템에서는 선박의 안전과 원활한 통항을 위해서 보다 정확한 관제 정보를 전달하고 관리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 임무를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관제사분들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 최근 정부에서는 선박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선박교통관제에 관한 법률을 시행하는 등 관제의 안전성과 정확성이 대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는 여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됩니다. 바로 해상관제 정보는 어떤 식으로 관리되고 있는가에 관한 정보였는데요. 실제로 현재는 관제사분들이 관제 정보를 직접 수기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는 관제사의 불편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필체, 오타 등의 문제로 관제정보 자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직접 수기가 아닌 음성 녹음을 통해서 관제 정보를 수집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저희 시스템의 경우 음성 데이터를 텍스트 데이터로 변환 후 그 텍스트 데이터에서 주요 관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높은 음성 인식률과 높은 단어 추출률이 기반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 두 가지에 저희는 초점을 맞추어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또 추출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관련 기술로는 STT, TTS, 형태소 분석 기술 등을 활용하였는데요. 본격적인 활용 내용은 뒤에 추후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설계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경우 관제정보 녹음, 관제기록 조회 이렇게 두 가지의 주요 기능이 있는데요. 관제정보 녹음 기능의 경우 음성 데이터에서 주요 관제정보를 추출한 다음 임시 테이블에 저장하게 됩니다. 곧바로 최종 테이블에 저장하지 않고 임시 테이블에 저장하는 이유는 관제사분들의 확인을 한 번 더 거치기 위함인데요. 이를 위해서 승인 삭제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또 추출된 데이터를 음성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듣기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이외에 관제기록 조회 기능의 경우 다양한 검색 옵션을 통해서 관제 정보를 조회해 볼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의 경우 관제사의 승인을 받기 전에 데이터가 저장되는 temp 테이블과 관제사의 승인을 받은 데이터가 저장되는 레코드 테이블, 이렇게 두 가지 테이블로 구성되는데요. 이 두 테이블 모두 테이블 구성은 다음의 표와 동일합니다.
다음은 시스템 구현 설명드리겠습니다. 관제정보 입력 기능의 경우 음성 데이터에서 텍스트 데이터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DNN 알고리즘이 적용된 구글 STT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DNN 알고리즘이란 여러 개의 은닉층을 가진 인공신경망입니다. 본 인공신경망은 추가 계층들이 하위 계층들의 특징을 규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수의 유닛만으로 많은 데이터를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능 향상 측면에서 음성인식에 적합하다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개발을 진행하고 나서 음성인식률을 테스트해본 결과 비교적 높은 음성인식률을 보였으나 해상관제에서 자주 사용하는 외항, 출항과 같은 단어들에서 비교적 낮은 인식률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기존의 음성인식 시스템이 아닌 해상관제에 맞춤화된 음성인식 시스템을 개발할 필요가 있겠구나 싶은 생각에 추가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음성적응 기능입니다. 음성적응 기능이란 빈도수가 높은 단어들 중 발음에 유의해야 하는 단어들을 선택하여 음성 context 힌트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음성 context 힌트로 사용하게 되면 추출된 단어가 잘못 인식된다 하더라도 제대로 된 단어로 바꾸어서 인식되게 되는 것입니다. 가령 왼쪽에 외항 단어가 오른쪽에 외항 단어로 인식될 수 있는데 왼쪽의 외항 단어를 음성 context 힌트로 설정해 둔다면 오른쪽의 단어보다는 왼쪽의 단어로 판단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성 적응 기능을 테스트해 본 결과 음성 적응 기능을 설정한 시스템이 설정하지 않은 시스템보다 비교적 10%가량 높은 인식률을 보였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변환된 텍스트 데이터에서 주요 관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cohesion score 계산 방법을 활용하여 형태소 분석 과정을 거쳤는데요. Cohesion score란 다음 글자의 확률 상승, 하강 예측을 통해 단어의 경계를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가령 한이음은 ICT 멘토링 프로그램이다 라는 문장에서 프로그램이라는 단어를 판별하게 될 경우 프 글자를 보고 다음 글자가 로가 올 것이라고 예측하는 확률은 비교적 낮습니다. 하지만 prog라는 글자를 보고 다음 글자가 램일 것이라고 판단하는 확률은 비교적 높아지는데요. 그 다음 프로그램이란 단어를 보고 다음 글자가 조사인 E가 올 것이라고 예측하는 확률은 다시금 낮아지게 됩니다. 이렇듯 예측 확률의 상승과 하강을 보고 단어의 경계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외에도 tokenizing 과정에서 해상관제에 자주 사용하는 단어들의 추출률을 높이고자 단어 점수를 추가적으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본 코드에서 보시면 해상관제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들을 다른 단어들에 비해서 더 높은 점수로 할당해 주어 tokenizing 과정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해상교통관제 시스템의 정보 입력 기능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 조회 기능의 경우 다양한 검색 옵션을 통해서 조회를 하게 된다면 오른쪽의 페이지와 같이 검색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경우 음성인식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형태소 분석 알고리즘 코드를 모듈화함으로써 이식성을 상승시켰습니다. 또한 저비용, 별도의 모듈 설치 없이 모든 브라우저에서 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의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주요 관제 단어들의 인식률을 높여 해상관제 시스템에 맞춤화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존의 시스템 대비 작업 효율성의 증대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로 사투리, 억양, 발음 측면에서 추가 개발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위원님의 질문 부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아까 승인 절차가 두 개가 있던데 승인이 있었고 이제 그 취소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 승인을 눌러야지만 이제 그걸 서버로 전달을 진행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승인을 누르기 전에 조금 이제 제가 잘못됐다, 잘못 이제 단어가 입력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따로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나요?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이.
네, 저희가 그래서 그 부분 부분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키보드 같은 부분으로 이제 구현을 하려고 했으나 그 관제사분들이 그 저희가 하는 과정에 있어서 관제사분들이 컴퓨터 사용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더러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그 재녹음을 거치는 과정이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은 구현하지 않고 다시 녹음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관제사분들이 이제 말을 하는 거 자체가 뭐 짧게는 뭐 몇 분부터 굉장히 길게는 수십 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한 번에 모두 다 처리가 가능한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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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테스트 해본 결과로는 그 한 문장, 세 문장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희가 추출하는 과정만 조금만 다듬는다면 길어지는 거는 사실 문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오탐 비율 같은 거는 어떻게 지금 좀 나올 수 있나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100단어를 말을 했을 때 그 100단어 중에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확률을 봤을 때 어느 정도?
네. 네. 네, 저희가 그 해상관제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들의 경우 그 음성 적응 기능과 여러 가지 기능을 부합시켜 놓아서 잘 인식하는 반면에 그 선박명의 경우에 외국의 선박들도 있고 그 국내 선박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선박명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부족하긴 하나 다른 부분에서는 선박관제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은 인식률이 좀 높은 걸로 확인했습니다. 가령 이제 출항이나 외항 같은 단어들을 테스트해본 결과 저희가 최종적으로 그 개발한 시스템에서는 100번 중에서 한 9번 정도 이제 테스트가 그 잘못된 테스트가 나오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른 그 구글 어시스턴트나 이런 것과 비교했을 때 음성 인식률에 지금 개선된 어떤 수치, 이걸 뭐 그래프나 이런 걸로 분석을 해 보셨나요?
네.
기존의 방식하고 지금 제안하신 방식이 얼마나 차별성이 있는지.
네. 아, 네. 그래서 그 기존의 음성인식 시스템의 경우 아까 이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제 저희가 주요 관제 단어들을 다음과 같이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 API만을 사용한 시스템이고, 오른쪽 편이 저희가 좀 더 개발한 음성 적응 기능과 단어 점수와 그리고 형태소 분석 기능을 더 추가한 기능인데 비교적 한 10%가량 높은 인식률을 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dataset이 얼마나 됐나요? 몇 개나?
저희가 지금 여기서 테스트한 결과로는 100개입니다. 각각 100개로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몇 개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그 구글 STT API 쓴 후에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한 번 더 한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네.
그러면 그 데이터가 지금 말씀하신 건 한 100개, 100개 정도 케이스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고유명사는 잘 아직도 모르고, 잘 못하고,
네네. 네. 네, 고유명사 쪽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문제가 있고, 그리고 현재 그 항만에서 쓰는 고유 명사가 아닌 일반적인 어떤 그런 명사가 몇 개 정도가 돼요?
네. 네.
말뭉치가?
일반적인 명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녹음 과정에서 해상관제에 맞춤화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그 문장을 읽어 보아서 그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들은 저희가 그냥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그러면 이제 추출률이 아니라 이제 인식률 쪽에서는 실패하는 것을 잘 못 봤습니다. 거의 잘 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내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100개, 100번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100번을 했다고 하니까 그 100번이라는 의미가 그 지금 여기 이제 그 저 뭐야 candidate 군에 들어간 단어 수가 몇 개인지, 현재 지금 조사한 모든 단어, 다시 말해서 뭐냐면 항만 관련된 단어가 몇 개인지에 대한 그 정량적인 내용이 없어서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네. 아, 네. 네. 네네.
하여튼 그냥 기본적으로 10% 정도 더 했다는 그런 얘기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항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구글 STT에서는 이제 왜 이렇게 왜라는 말을 두 가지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그거를 그냥 한 단어인 외라는 외향이라는 말만 이제 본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그거 코드로 구현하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네, 그건 코드로 구현했습니다.
몇 라인 정도 했어요?
어떤 거 말씀이시죠?
몇 라인, 그 코드가.
그 라인은 한 50줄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50줄 정도.
네.
그럼 그 경우에 만약에 이제 더 그 뭐랄까 그런 단어를 더 이제 집어넣을 때 하드 코딩을 하셨어요?
네. 네.
아니면은 DB를 읽어서 그걸 합니까?
아, 저희는 그 DB에 저장했습니다.
하드 코딩 하지 않고 그 DB에 지금 현재 있는 데이터 수가 몇 개인지를 알고 있어요?
네네네. 아, 데이터는
단어의 수가
저희가 설정해둔 데이터는 한 30개에서 40개 정도 됩니다.
30개, 40개.
네네.
그런 얘기가 좀 있었으면은 이 하신 일에 대해서 얼마나 그걸 했는지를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잘 발표 잘 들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30초 정도.
아, 네. 저희, 네. 이게 프로젝트가 저희가 조금 장기로 진행이 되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막바지 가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었는데 제가 팀장으로서 좀 집중력을 좀 발휘해서 같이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지금은 되게 프로토타입 정도의 시스템이 이제 제한하는 정도밖에 안 될 수는 있으나 저희가 이게 뭐 모니터링 시스템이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